만약 어떤 화가가 내 얼굴을 스케치를 해준 뒤 오십만 프랑, 우리나라 돈으로 약 팔천만 원을 요구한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스케치에 이렇게나 큰 돈을 지불할 사람이 있을까요?
나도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 그림들은 왜 그렇게 비싼 거야?
그 이유를 알려드리죠. 아트 레전드 파블로 피카소. 오늘은 그의 그림은 왜 가격이 비싼지 그 이유를 찾으러 떠납니다. 궁금하시다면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아니, 이렇게 구독까지 누르시면 사랑합니다. 편안한 옷을 입고 앉아 오늘의 주인공 파블로 피카소를 만나보시죠. 지금 시작합니다. 제일 장 천재의 탄생. 파블로 피카소는 천팔백팔십일 년 스페인 말라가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예술적 여정은 미술에 일가견이 있던 아버지 아래에서 아주 어린 나이에 시작되었죠. 일곱 살 이전부터 피카소는 이미 예술가로서 놀라운 재능을 보였습니다. 그가 그린 그림들을 보면 큰 충격을 주는데요. 십 대 때의 작품들이 이미 시대를 휘어잡던 화가들의 실력에 이릅니다. 피카소의 아버지는 미술을 가르치는 교사로 일하면서 화가로서 작품도 그렸는데 아들인 피카소를 보며 내가 나의 꿈을 대신 이뤄다오 라는 말을 남겼다고 전해지기도 합니다. 제이 장 푸른 슬픔. 이십 세기 초 피카소는 청색기로 알려진 시기를 거쳤습니다. 당시에 피카소의 절친했던 친구인 카를로스 카사에마스가 스스로 생을 마감하면서 그 일로 인해서 크게 충격을 받은 시기입니다. 친구를 잃은 슬픔 때문일까요? 파란색과 청록색 등 우울함과 슬픔을 표현하는 색으로만 그림을 그린 것을 볼 수 있죠. 이 시기에 피카소는 가난, 외로움, 인간의 고통이라는 주제를 자주 표현했습니다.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깊은 우울함에 대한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늙은 기타리스트가 있습니다. 처량한 음악가, 무겁고 어두운 음악이 침침하게 들려오는 듯 느껴지지 않나요? 제삼 장 장미시대. 음침하고 우울한 청색 시기를 지나 피카소는 장미시대로 전환합니다. 이 시기에는 피카소의 색채 팔레트가 더 따뜻하고 장밋빛 톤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슬픔을 덮어줄 사랑이 찾아왔기 때문이었죠. 역시 사랑의 힘은 대단하죠. 피카소는 서커스 단원, 공연 등을 주제로 삼았는데 이제는 삶에 대해 보다 밝고 낙관적인 시각을 갖게 된 것입니다. 곡예사 가족은 이 시기에 주목할 만한 작품으로 연기자들의 우울함과 유대감을 잘 보여줍니다. 색은 밝아졌지만 작품 속 인물들의 무표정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피카소의 마음속 어딘가의 상처가 아직 다 아물지 않은 것 같군요. 제사 장 입체의 혁명. 장미시대에서 입체의 혁명 큐비즘을 잇는 작품, 입체주의 시작을 알린 아비뇽의 여인들입니다. 아비뇽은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사창가로 유명한 지역이었다고 합니다. 피카소는 왜 이 사창가의 여인들을 그렸던 것일까요? 그는 이 작품이 부적과 같았다고 고백했습니다. 당시 유럽에는 매춘이 성행했고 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매독에 걸려 목숨을 잃었죠. 이 작품 덕분일까요? 피카소는 성병을 잘 피해간 듯 하네요. 제오 장 초현실적인 힘. 피카소의 마지막 화풍은 무의식의 세계까지 표현하는 초현실주의로 이어집니다. 나치 독일군의 폭격으로 스페인 게르니카 지역 주민들이 천육백 명 이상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 비극적인 소식을 듣게 된 피카소는 게르니카라는 대작을 그립니다. 작품을 통해 전쟁으로 인한 비극과 나치의 죄 없는 민간인 학살을 전 세계로 알리게 되죠. 전쟁이 이어지고 있는 현재 사회에서도 두고두고 회자되는 작품입니다. 실제로 미국은 구일일 테러 이후 이라크에 직접 선빵을 날리기 위한 유엔 회의를 요청했는데요. 당시 유엔 회의실 벽면에 게르니카가 전시되어 있었죠. 민간인 학살의 참상을 그린 게르니카가 신경 쓰였을까요? 이를 가리기 위해 파란색 커튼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멕시코 출신의 화가 로베르트 마르케스가 러시아의 폭격으로 무너진 우크라이나의 다리 위에 색이 입혀진 게르니카를 그리며 전쟁의 참상을 알리게 됩니다. 피카소가 예술계에 미친 영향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크고 예술계 밖의 사회에서도 그 영향력이 대단했습니다. 피카소는 순식간에 그려낸 자신의 스케치 그림이 팔천만 원이나 되는 것은 이렇게 그리기까지 수십 년이 걸렸기 때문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제야 왜 피카소의 그림이 비싼지 알겠네.
여러분의 삶이 예술이 되는 곳, 예술이쥬입니다. 감사합니다.